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소개시킬 차량은 앞에 보이는 혼다의 All New 어코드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잔고장이 상당히 없는 차량으로 유명하죠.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2008년식, 주행거리는 98,000km 탔고요. 그리고 중고차 성능상 지금 완전 무사고, 외판교환, 단순교환 한 군데도 없고요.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관리하기 편한 은색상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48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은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앞에 범퍼 쪽, 그리고 라이트, 본네트 쪽 확인했을 때, 자, 영상으로 비춰주는 것과 동일하게, 자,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트 쪽에는 전혀 백화 현상도 전혀 보이지가 않는 상태예요. 그리고 가운데는 저 혼다 마크, 이제 H 모양의 마크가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휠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자, 휠 긁히는 걸 좀 방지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하는 판까지 부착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이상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앞에 휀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세하게 확인 한번 해봤을 때 빛을 반사해서 봐도 외판 부분 찍혀가지고 뭐 들어가 있는 부분들, 찍혀 있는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도 상당히 좋은 상태고요. 관리를 좀 잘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면요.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뭐 파손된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상태예요. 네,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인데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많은 짐들을 실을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혼다에서 이제 줬던 가방까지 가지고 계시고요. 자, 안에는 이렇게 각종 물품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 더 안쪽에는 가방에 하나 더 있는데요. 자, 이 가방 안에는 이제 스노우 체인이 있습니다. 겨울철에 타이어에 부착을 해서, 자, 눈길에서도 주행하시기 편하게 체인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으로 넘어갈게요. 자, 운전석 측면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면요. 자, 이쪽도 조수석 쪽이랑 동일하게 외판 부분 찍혀 있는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은색상 차량이지만 광 자체도 상당히 잘 살아 있어요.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자, 휠 보호할 수 있게 캡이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외관 상태는 지금 영상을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상당히 훌륭한 상태고요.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시트 상태는 보시는 것 같이 틀어진 부분 없이 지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시트는 여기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는 장착은 되어 있지 않고요. 자, 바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도 지금 상당히 잘 걸리고요. 그리고 시동 건 후에도 엔진 소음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조용한 소리를 들려주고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98,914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계기판상이 나와 있는 경고등 같은 것도 전혀 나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핸들 쪽 보시게 되시면 크루즈 컨트롤과 간단하게 볼륨 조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핸들 리모컨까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위에는 상당 거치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후방 카메라를 따로 시공을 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부착이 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그 하단부로 보시게 되시면은 각종 차량의 오디오 기능이 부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하단부로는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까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부로 바로 올라갈게요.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도 상당히 부드럽게 조용하게 잘 열리고 닫히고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바로 옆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앞좌석만큼이나 상당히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약간 등 쪽이나 엉덩이 쪽에 주름이 잡혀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좀 더 몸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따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주름이 잡혀 있는 부분이 눌리면서 펴지면서 좀 더 이제 몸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시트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매트 같은 경우에도 따로 벌집 매트로 교체를 하신 상태고요. 간단하게 그냥 찍찍이만 떼셔가 터시면은 바로 깔끔하게 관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뒷좌석에 탑승을 하면은, 자, 공간 자체도 지금 상당히 널널하죠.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도어 쪽 양옆으로 하단부에는 재떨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올뉴 어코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과 실내 그리고 뭐 트렁크 공간까지 같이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면서, 그리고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지금 엔진룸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했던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엔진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과 동일하게 엔진 떨림도 없고 소리도 상당히 정숙하죠. 상당히 조용한, 상당히 좋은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차량은 혼다의 올뉴 어코드 2.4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지금 현재 연식은 2008년식, 주행거리는 98,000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고 유무는 성공장에서 맡았던 결과 외판 교환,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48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차량 말고 뭐 다른 원하시는 차량, 알아보시는 차량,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리뷰를 했으면 좋겠는 차량 있다고 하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선별해서 바로바로 촬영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에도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